아, 예, 안녕하세요. 쿵님, 쿡채널. 나들이 나왔습니다, 지금. 네, 이스라엘, 미국, 한국 삼연대. 의정부역입니다. 호국의 도시, 의정부. 의정부 하면 호국이죠. 미군. 옛날에 미군 기지 많았고. 옛날에 저희 할아버지도 여기 사셨거든요. 의정부역, 호원동 쪽. 망월사. 제일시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의정부가 원래 보수 색채가 좀 강한 동네죠. 의정부역에서 유명한 제일시장. 아, Jesus 찬송하는 노래가 들리네요. 맞습니다. <laughs> 아, 참. 우리 쿡채널, 리코 채널님. 그래도 참 후원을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채널 유지와 발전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은 뭐 요즘 뭐 자주 올 일은 없는데 한번 보죠. 어떤지. 크긴 크죠. 이 의정부 제일시장 하면 이쪽 사람들은 다 아는 데니까. 부산 수제 어묵, 장도리 어묵, 명품 수제 어묵이다. 매운 어묵이다. 이건 일반 어묵이다. 꼬부리 1,000원.
슬러시 1,000원, 셀프. 핫도그 2,000원. 의정부 제일시장. 아이고, 크다. 오징어 튀김 1,000원. 다 1,000원이네? 헷갈릴 일은 없겠네. 떡볶이 4,000원. 송월타워. 기분이 좋으시네. 떡볶이, 꼬마김밥. 저 노래 요즘 많이 나오네. 아, 참외 5,000원, 수박 한 통 15,000원. 날씨 좋다 진짜. 어제는 그렇게 또 춥더니 오늘은 또 날씨가 좋네요. 팔봉산 감자 토스트. 하, 토스트 집도 요즘엔 많이 안 보여요. BYC. 그렇지. 시장이 저거지. 발성이지. 기세지, 기세. 떡갈비 치즈볶 4,000원. 뭐 난리 났네. 저게 뭔데? 뭔데? 저게 뭔데?
자, 8개 줍니다, 8개.
싸긴 싸네. 배 3개에 5,000원.
자, 8개 준다, 8개. 자, 8개.
네, 네.
하나 더 줘요.
사과 6개에 1000, 10,000원.
8개 줍니다, 8개.
그렇지. 전투 영업 하는 거지.
자, 하나 더 줘요, 8개 줘, 8개.
닭다리 3개. 나 이거 뭐 북경오리인 줄 알았네. 아.
의정부 제일 전통시장. 그치, 여기가 메인이지.
Yeah, but your group's gonna be gone tomorrow.
Well, tomorrow's the AGR night.
어서 오세요. 국내산 떡입니다. 국내산 떡. 국내산 떡이 맛 시식해 보세요.
예.
네, 오세요.
국내산 떡입니다.
갓 나온 떡입니다.
국내산 떡. 국내산.
그럼 이거 무슨 떡이에요?
쑥버무리요.
예?
쑥쌀쑥으로 하는 거. 쑥버무리.
쑥고머리.
네. 쑥이 질겨지면 안 만들거든요.
아, 예.
지금 딱 제철 음식이에요.
국내산 떡입니다.
특이하다. 콩머리.
쑥이 사람 몸에 좋습니다. 약속이에요. 지금 먹는 거. 지금 따뜻한 거 얼마 이거 하나 나가는데 하나 드릴까요?
얼마예요?
3,000원밖에 안 해요.
아, 예, 예.
네, 작년 가격이나 올해 가격이랑 똑같아요. 하나?
아니, 하나 볼게요. 어. 아니, 지금 살 수가 없고, 봐봐. 갖고 가야 뭐야. 초밥이 10,000원밖에 안 하네. 싸다. 이건 얼마예요? 아, 예, 예. 그렇죠.
아이고요.
2만 원, 2만 원, 많이 사. 자, 지금은 전기를 2만 원, 2만 원.
자, 전복 올라가요. 8마리 10,000원. 낙지 12,000원씩 그래. 3마리씩입니다. 자, 쪄먹고 볶아 드시고 하시고요.
와, 진짜 크다.
자, 전복 올라가요. 자, 완도 좀 알전복. 자, 통영문화 자연산.
자, 가져가지고 2만 원, 2만 원.
네, 문어도 한번 드셔보시고요.
여기 얼마예요? 돌문어?
보면 이런 거 돌 더 잡아야 돼요.
아니, 아니요. 예.
아니, 저도 그냥 나오고, 이거 그냥 4만원 나오네요.
아, 얼마인지. 아, 4만 원이에요.
예.
아.
이런 거예요.
<laughs> 와,
자, 자연산. 자, 전복도 올라가고요. 8마리 10,000원, 5마리 10,000원입니다. 요거는 2만원 11마리, 자, 2만원 17마리까지.
싸다.
완도 활전복 제일 크고 좋은 겁니다. 골라가셔도 되고요.
자, 낙지도 가져가시고요.
자,
자, 산낙지, 산낙지.
어디 안 골라요? 자, 골라가세요.
자, 몸이 좋은 거.
네, 골라가세요.
자, 산낙지요. 자, 두 마리 15,000원 드려요.
2만원에 11마리 드릴게요.
자, 산낙지, 산낙지.
요즘에 이제 여름에 날라오니까 자연산 좋네요.
<laughs> 자, 산낙지, 산낙지.
자, 활전복이고요. 문어입니다. 통영문어 자연산.
자, 그러고요.
어머니, 여러분 한 마리 4만원만 주세요.
엄청나다, 엄청나. 엄청나다. 도시어부.
네, 두 마리.
정부수산.
자, 통영문어 자연산.
달라. 떡갈비. 달라, 달라. 아. 여기 진짜 대대 좀 정부수산. 상당하다. 도시어부. 상당하다. 여기 물가가 싸구나, 의정부가.
이건 얼마예요? 이건 뭐예요?
아, 불조. 매운 족발. 그렇지. 쿡채널님이 오시면 좋아하겠네. 이게 얼마죠? 이 정도 사이즈면?
22,000원이고 현금 있으면 2만 원만 주시면 돼요.
아, 예. 야, 쿡채널님이 오면 좋아하겠다.
올려드릴까요?
아, 아니요. 좀 볼게요. 쿡채널님. 임현수.
싸네, 돼지 목살도. 항정살. 제로페이가 되는구나. 정육식당. 새우살. 건어물. 뭐 엄청 나왔네. 생닭.
가자. 가자, 일로 가자. 그러니까 일로 가.
맞습니다. 가격이 아까 쿡채널님이 아까 보셨나 모르겠는데 그 족발 그 큰 게 아주 2만 원에 돌문어 왕따시만한 게 4만 원, 낙지가 8,000원, 생낙지가 진짜 싸네요.
이 동네 사시나 보죠?
싸다 싸. 진짜 알고 나면 진짜 비싼 데서 못 산다니까요. 알고 나면. 그래서 발품이나 이런 게 중요한 거죠. 정보라든지 이런 게. 물가 감각이 또 좀 있어야 돼요. 아, 바가지 당하기 십상이지 아니면. 전, 당면, 잡채, 호박죽, 팥죽, 무방부제 천연식품, 김, 타월 백화점. 아하, 크다 커 여기도. 발성이 좋아야 돼 일단 발성. 목이 시장 고유의 이 발성이 있어요. 장사를 하려면 그게 좋아야지. 스테비아. 요즘 방울토마토를 스테비아라고 하나 보지.
네?
스테비아가 방울토마토죠?
저기 있잖아요, 저기.
뭐 달라요? 방울토마토랑.
달아요.
아, 예?
달다고.
아, 좀 더 달아요?
네, 많이 달아요.
알겠습니다. 스테비아가 좀 달다. 일반 방울토마토보다. 아이고, 사람 많아, 사람.
미쳤네.
베트남 쌀국수. 베트남 국기가 보이네. 베트남 좋은 나라죠. 한국 친화적이고. 아유, 싱싱하다. 고등어 봐라.
자, 남은 거 사기 드립니다. 가자미 오늘 네 마리 10,000원씩.
열심히 하시네. 공공버스 경복대, 포천에 있는 경복대. 다이소는 없는 데가 없네.
응?
산낙지 이만한 건 얼마예요?
두 마리 10,000원이요.
두 마리에 10,000원이요? 아, 미안하지만 아까 거기가 얼마나 싼 데인지 그 왕따시만한 게 8,000원이었는데 진짜 아까 거기는 진짜 해자집이네. 저 작은 가격도 하나에 5,000원 받는데.
원샷 경선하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예.
경찰이네. 경찰 왜 왔지? 저기 가봐야 되겠다. 유튜브 찍고 계시나? 의정부 경찰서에서 출동했네. 무슨 일이지? 뭔가 사건이 발생했다. KB 국민은행 의정부 지점.
의정부 2호차. 뭐 사건은 아니고 무슨 뭐 점검하러 오셨나 보네. 의정부 전통시장. 제일시장에 뭔 일이 났나? 의정부 1-1번, 137번, 포천시청까지 가는 137번, 전기버스, 공공버스, 31번, 의정부역까지 가는 거. 저희는 뭐 양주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 덕정동, 가능역 들렸다가 1호선. 뭔 일이 났네. 지금 앰뷸런스까지 온 거 보면. 다른 별건이구나, 별건. 판다팜. 카네이션 6,000원. 다이소 같은 데 같은데?
내가 하면 안 받아.
그림 좋은 거 많네. 판다팜. 야, 이제 다이소 같은 것도 이제 스스로 이렇게 또 만드는구나. 판다팜이라. 이름 괜찮아, 판다팜. 맞네. 그래. 요즘 뭐 판다팜이건 다이소건 싸면 무조건 사는 거지 뭐.
훌라후프. 폭탄 세일 코너. 얼마나 폭탄인지 한번 보자. 정도는 없는데 보니까. 이건가?